안녕하세요. 예술을 그리다 예제로 타투입니다. 이번 작업은 이레즈미 가슴 반팔입니다. 주제는 용, 배경은 벚꽃과 구름 각고입니다. 고객님은 제조업에 종사하시는 사십 대 후반의 남성입니다. 열심히 한 직장에서 일해 오셨고 이제는 여유가 있어 인생 버킷리스트 중 하나인 이레즈미를 받고 싶어서 숍에 방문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고객님이 거주하시는 지역과 저의 타투숍 거리가 조금은 있는데 아침마다 오셔서 작업을 받으셨네요. 가끔 바늘이 주는 고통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충분한 수면 이후 일어나셔서 작업을 받으면 아무래도 하루 일을 다 마치고 타투를 받을 때보다는 상대적으로 아픔이 덜 느껴진다고들 하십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랜 동안 마음속으로만 타투를 고민하며 인터넷으로 많은 검색을 하셨다고 하네요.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은 저희 기존 이레즈미 용 작업 중에 하나를 꼭 집어서 마음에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고객님의 신체 크기에 어울릴 수 있는 크기로 고객님이 상상하는 그리고 좋아하는 배경 소재들을 이용해서 기존 도안을 일부 각색해서 작업해드렸습니다. 노출했을 때 시선이 먼저 닿는 가슴 부위에 용 얼굴을 위치시켰습니다. 반팔을 입었을 때 시선이 닿는 어깨 부위에는 용의 발을 배치시켰습니다. 가장 노출이 많이 될 팔꿈치 아래쪽으로는 말려진 용의 몸통과 비늘, 돌멩이, 그리고 벚꽃 등등을 이용해서 다소 복잡한 레이어를 구성했습니다. 옷 안쪽 내용은 다 보여지지 않는 상태에서 주제의 일부분만 보일 때 보는 이들로 하여금 좀 더 많은 상상을 할 수 있게 만들지 않을까 하는 의도입니다. 드러나 있는 듯 아닌 듯, 알 듯 말 듯 할 때 좀 더 흥미가 생기겠지요. 또한 팔꿈치 안쪽과 바깥쪽 작업은 그리는 과정에서 통증의 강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단순한 이미지에 명암이 밝은 구름 각고들을 배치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모양이 복잡하고 색이 어두운 이미지를 그리게 되면 아무래도 바느질을 좀 더 오래 해야 되니까요. 그림 전체 도안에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 안에서 좀 더 덜 아프게 진행할 수 있는 디자인이면 더욱 좋겠지요. 그림의 전체적인 느낌은 디자인이 짜임새 있어 보입니다. 알맞은 크기의 개체들이 서로 위아래 물고 물리어 복잡한 레이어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조잡해 보이지는 않으며 각각의 소재 개체들마다 눈에 잘 읽힙니다. 명도 관계에 있어서는 가장 어두운 부분에서부터 가장 밝은 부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명도가 있으며 서로 자연스럽게 배치되어 인상적인 느낌이라기보다는 좀 편안한 느낌의 그림입니다. 용 얼굴은 입을 벌리고 있고 그 안으로 혀가 말려있는 형태입니다. 인상을 쓴 얼굴은 신체 안쪽을 보고 있습니다.
얼굴의 전체적인 인상은 용이 갖고 있는 특유의 근엄함이 느껴집니다. 복잡한 형태의 얼굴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 주변의 각구를 상대적으로 단순하게 처리했습니다. 한쪽 발은 여의주를 움켜쥐고 있으며 나머지 다른 한쪽 발은 무언가를 움켜쥐려고 하는 순간의 모습처럼 보입니다. 몸통은 어깨에서부터 팔목에 이르기까지 세로 느낌으로 길게 내려와 있으며 지루하지 않도록 중간에 두 번 꼬여 있는 모습입니다. 꼬여진 몸통 사이로 배 비늘이 겹층 구조를 이루고 있으며 방향에 맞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용의 등 비늘은 척추 쪽에 솟아오른 뿔들을 중심으로 명암이 두 단계로 나누어져 표현되어 있습니다. 용 이미지 사이사이 위아래로 벚꽃들과 구름, 연기의 형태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작업이 모두 끝나고 고객님은 용 얼굴은 어떻게 그려질지 이미 예상했지만 소재로 사용된 벚꽃들은 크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매우 마음에 드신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벚꽃송이에서 떨어져 나와 날리우는 꽃잎 하나도 표현해드렸네요. 상담에서 도안 논의를 시작으로 더 이상 그릴 데가 없을 때까지 작업자인 저를 믿고 신뢰해준 고객님께 감사드립니다. 작업을 진행하다 보면 여러 크고 작은 일들이 부득불하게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그때마다 고객과 작업자 상호 간에 신뢰가 생성되어 있어야 좋은 결과물이 탄생됩니다. 여러분들도 신뢰할 수 있는 타투이스트를 알아보시고 여러분들 역시 신뢰받을 수 있는 고객이 되기를 바랍니다. 보다 더 아름다운 결과물을 위해서 말이지요. 타투이스트가 웃을 때 고객님들도 웃지요. 고객님들이 미소 지을 때 타투이스트도 미소 짓지요. 서로가 서로를 신뢰할 때 비로소 멋지고 아름다운 타투 결과물이 나옵니다. 그러한 면에서 이번 작업 결과물도 과반 이상은 고객님의 배려와 노력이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보다 더 아름답게, 보다 더 완벽하게 예제로 타투입니다. 그럼 안녕!